남성들 초긴장 성매매 업소 출입 기록 저게 어떻게 된 거냐면, 저것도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깡패들, 깡패들 문제를 계속 제가 얘기를 할 때 그거예요. 그, 그거에서 그냥 구체적으로 한번 이거는 걔네들이 뭐 나한테 걔네들 불법 사이트니까 이런 거를 가면 내가 기분이 나빠. 내가 유씨잖아요. 그러니까 유, 유 곱하기 둘 닷컴 이런 게 있어. 그렇게 막 광고가 떠요. 그런 게 도박 사이트와 막 이런 게 그런 거 막 이렇게 뜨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를 그렇게 되면 대한민국의 성매매 업소들에 대한 정보가 다 뜨죠. 제가 그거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그런 거 딱 이렇게 하면서 거기 있었던 도박 사이트들, 성매매 업소들 그런 거 다 조사하고 막 하는데요. 대한민국의 그런, 그런 사이트들이나 그런 정보 데이터들 다 누가 그걸 하느냐. 사이버 도박, 사이버 카지노 하는 업체와 그거 하는 업체가 똑같아요. 왜 똑같냐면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원피스, 원피스, 그 다음에 바람의, 바람의 검심도 너무 옛날 거고 요새 누구 뭐를 해, 해야 돼? 그, 그 여성분, 사라진 여성분 요새 그 만화 뭐예요? 아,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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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멸의 칼날, 귀멸의 칼날 맞나? 뭐 그런 것들 이렇게 돼서 다른 사이트에 요번에 그리고 또 그거 있잖아요. 그, 그 누누티비, 누누티비하고 이렇게 똑같은 구조거든요. 누누티비를 하던 친구들이 지금 이제 제가 확인할 길은 없지만 제가 이제 얘기를 들은 거에서 카지노 업자한테 광고를 받고 카지노 업자하고, 그러니까 카지노 업자 성매매 업소가 그러면 그 광고 수주하는 입장에서 다 다른 광고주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다 다른 광고주가 아니라 광고주가 하나래. <laughs> 광고주가 하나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그 사이트들이 전부 다 깡패 새끼들이 다, 그러니까 깡패 재벌이 거기 있는 그걸 다 하는 거지. 그러니까 가져왔을 때 광고 그 사이트들 이렇게 원피스 같은 거 나와서 불법 번역하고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사이트 운영하면서 그걸 하는 친구들이 광고를 받는데 카지노 광고랑 포르노 사이트 광고를 같이 받는다. 그러면 그 두 개를 깡패가 광고주가 하나라는 건 계열사란 얘기잖아. 귀멸의 칼날. 그쵸? 이해가 되시, 되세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리고 더 웃긴 건 뭐냐면 여러분, 거기에서 주식 리딩방하고 주식 리딩방하고 그리고 그거 뭐예요? 주식 리딩방하고 그거 뭐야? 코인 리딩방도 그렇게 다 그런 네트워크로 불법 영업 네트워크로, 그리고 엔번방 있잖아요. 다 그렇게 연결된다?
그러니까 누누티비 없어졌다 또 나타났다 하잖아요. 그 성매매 메이, 메이 그 사이트도 없어졌다 다시 생겼다 없어졌다 사, 생겼다. 지금 누누티비 이, 삼, 사, 오 가듯이 그 중에서 제가 하나 나 그걸 얘기된 거 유유 유유 띵컴 이렇게 돼 있는데도 시즌 일, 시즌 이, 시즌 오, 시즌 육, 시즌 팔 그러면서 이게 쭉쭉 간다니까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세요. 그러면 나는 그 문재인이 문재인이 품번 사이트 닫은 것도 존나게 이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그 그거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뭐야? 아, 뭐시기야 씨발. 가장 유명했었던 거 있잖아요. 품번 사이트에서 뭐 가장 유명했던 게 뭐지? 아, 아 형들 알면 좀 얘기 좀 해줘. 뭐 있잖아요. 뭐 품번 사이트 중에서 유명한 것들 많았잖아. 뭐 뭐도 있고 뭐 헨타쿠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그라비아 뭐 이런 것도 있고 막 있었잖아. 그런 게 갑자기 문재인이 되더니 다 막았다고. 다 막고 어떻게 우회해서 가서 딱 가면 거기에서 그런 거 품번 알려주는 그런 거 브이피엔 써가지고 가면 거기에 카지노 성매매 뭐 뭐 그런 거로 도박이 돼 있어. 그러고 나서 그런 게 그런데 비해 뒤에 어? 바다 이야기 그때부터 시작했었던 그 깡패들을 오히려 다 문재인이 도와준 꼴이라니까. 포, 포너브는 안 되지. <laughs> 소라넷, 뭐 소라넷은 그건 좀 다른 얘기고. 자, 그러니까 이해가 되죠. 이해가 되죠. 알지만 모름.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렇게 조성된 돈들이 정치에 흘러 들어오잖아. 그렇게 번 돈들로 저축은행 인수하고 주식담보대출 해주고 그렇게 번 돈으로 그러면서 코, 코스닥 기업들 기업 사냥하고 그 다음에 단톡방 걔네들이 왜 주식 리딩방하고 왜 연결이 돼 있는지 이해가 되세요? 주식 리딩방하고 걔네들 포르노 사이트 애들 그리고 포르노 사이트 애들하고 그 카지노 사이트 애들하고 주식 리딩방하고 왜 다 연결돼 있는지 이해가 되시냐고요. 그 돈으로 코스닥에서 장난치고 무자본 엠 앤 에이 하잖아. 아니 근데 이, 이 비즈니스 구조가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그리고 이런 얘기하는 게 왜 음모론이 되지? 여기 지금 여기서 얘기하시는 분들 남자분들 솔직히 내 말 다 이해하지.
그리고 나서 김성태하고 배상윤이 하얏트 호텔 여러분 다 알잖아요. 하얏트 호텔, 사이더스, 알펜시아를 인상한 배상윤이 뭘로 돈을 번 깡패겠냐고. 김성태는 바다 이야기에 상품권 하다가 전과 기록도 바다 이야기 하다가 돈 벌었다는 김성태는 전과 기록도 있어. 그러고 나다가 바다 이야기 단속 끝나고 뭐한데 이천십 년도에 갑자기 바다 이야기 하던 깡피 출신이 갑자기 쌍방울을 인수하잖아요. 쌍방울 광림 쭉쭉쭉 해서 준재벌이 되잖아. 그게 지금 이재명의 정치 후원자들이고 배상윤 나오고 배성현 상윤이야. 김성태가 나오는데 그래도 오늘 나서 이제 포르노 사이트에 있는 남성들 덜덜 떨고 있다. 거기 고위 관계자들 기타 등등 여러분 얘기 안 나올까요? 이거를 이거를 내가 씨발 더 얘기할게. 내가 민주당에서 보좌관 하다가 어, 어떤 이렇게 법무법인에 간 로비스트에 있어. 그러면 또 지금 민주당에서 색출 나왔어. 색출해 씨발놈들아. 걔가 갑자기 나한테 가서 민주당 친구예요. 민주당 친구인데 걔가 갑자기 해서 야 재일아 왜? 내가 요번에 회계사 했는데 하고 거기서 좋은 데 가자고 해서 갔는데 눈 뒤집힌 줄 알았다. 그래서 코로나 전입니다. 뭔데 그랬더니 야 너 클럽식 안마라고 들어봤냐? 그게 뭔데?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를 탈 때부터 와가지고 애들이 건데 딱 해가지고 여기서 막 그 섹스를 하고 있는 걸 다 구경하면서 가는 거야. 그러면서 기다리고 있다가 앞사람 지나가면 거기다 이렇게 하고 막 그래서 내가 할렘이 그렇게 아, 내가, 내가 이게 머리가 아픈 거지. 거기에 지금 그렇게 사이트에 등록돼 있는 대한민국 고위직, 뭐 국회 출입하는 사람들, 기타 등등 걔네들이 또 해서 브이아이피라고 대접을 했었던 대한민국 전문직 사람들 정보를 다 들고 지금 깡패들이 협박을 지금 이 전국에서 성매매 남성들 까겠다는 게 지금 우리한테 하는 얘기일 것 같아. 보통 남자들한테. 정치 유력자에 있는 사람들한테 지금 협박하는 거지. 엘리베이터에 들어, 엘리베이터에서 문 열리자마자 애들이 해가지고 해가지고 거기서부터 넥타이 잡고 풀고 난리쳐서 엘리베이터 올라가고 딱 가면 거기서 그렇게 집단적으로 이렇게 하는 거를 하면서 남 하는 거 구경하면서 거기서 가면 쓰시려면 가면 쓰시라고 해서 이렇게 하나씩 쓰고 그런다는 거야. 내가 그래서 어 씨발. <laughs> 그걸 여러분 그거를 클럽식 안마라고 불러요. 코로나 터지기 전까지 그렇게 돼 있었고 브이아이피 방이 따로 있고 뭐 이런 식이야.
Understand 이해가 되셨나요? 이전석은 건전하게 논 건지 아닌지는 우리가 뭘 알바, 내가 알바 아니고 <laughs> 했는지 안 했는지 이제 관심도 없고 몰라. 무슨 접대를 받고 뭘, 뭘 했다도 막 썰바 나오고 하는 거지 뭐 그런 거야. 뭘 저까지 뭐 가담해서 뭐 할 말은 없고 아무튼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근데 더 골 때리는 거 뭔지 아세요? 그런 게 그런 게 강남에 주로 있다는 거지. 아유, 꽃 한 주나 이런 게 아니라니까. 자, 지금 대한민국에서 오늘들 얘기 나왔던 거에서 그러니까 보세요. 김성태나 배상윤과 깡패들이 코스닥에서 난리치는 거, 대한민국의 여러분 오늘 요새 주요 뉴스로 나오는 거 보세요. 마약이 청소년들한테 퍼지고 있다, 기타 등등 얘기 나오잖아요. 이게 어떤 비즈니스 구조, 이게 기본적으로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거에 온라인에 뭐라, 뭐가 있다고 했어요. 제가 온라인에 게토, 슬럼이 있다고 했잖아요. 대한민국은 오프라인에선 슬럼이 잘 안 생겨요. 왜냐하면 슬럼 생기면 어지간하면 재개발을 하고, 재개발, 어지간하면 재개발을 하고, 어, 그리고 거기에 우리가 도소매상이 들어가지. 을지로 같은 데 보면 다 돈 벌겠다고 노포 있지. 뭐 노포 있지, 거기에 뭐 도매상들 쭉 있지. 그러면서 우리나라에서 슬럼이 마, 마약 팔고 뭐 깡패들이 설치는 그런 슬럼이 아니라 다 도소매하고 열심히 하고 막 이러잖아요. 광장시장이나 그런 데 가면은 외국 같았으면 다 슬럼이야. 도시 한가운데 막 땅이 몇 억짜리 빌딩들이 있는데 그 사이에 끼어있는 학고방들이 알고 보면 진짜 알까, 알짜배기 돈 버는 삶의 체험의 현장이지. 거기 가면은 그 생활의 달인들, 별의별 생활의 달인들 다 있고, 또 보고 커튼 끊으러 왔어요. 그러면 어, 얼마 끊으러 왔어요? 자루 안 재고 대충 이렇게 푹푹푹 해서 푹 하면 정확히 딱 맞아. 몸이, 몸이 기억하는 사이즈인 거야. 어, 몇, 몇만 끈, 얼마 끊어주세요. 그러면 딱 푹푹푹. 바쁠 때 그분들 그 한가할 때 말고 그분들 바쁠 때 움직이는 거 보면 와, 생활의 달인이다 싶잖아. 저희 이렇게 하면 몇 회배예요? 뭐 이렇게 하면 푹푹푹 뭐 얘기 듣고 하면 어, 어, 대충 대충. 아유 그냥 뭘 와 전화. 그래서 이제 하다가 전화 드리면 아유 뭘 와 김 사장 내가 거기 현장 도면하고 보여주면은 대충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내줄게 뭐 이렇게 하면서 푹푹 일처리하는 보면 이분들은 굶어 죽을 리가 없겠다. 대한민국이 우리가 삶이라는 걸 영위하는 동안 이 사람들은 무조건 돈을 벌 수밖에 없겠구나. 우리나라는 슬럼가가 안 생긴다고. 마약제, 마약으로 돈 버는 것보다 생활의 달인으로 돈 버는 게 훨씬 더 건전하고 돈도 더 많이 벌어. 당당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대한민국 돌아가는 그게. 그런데 우리가 게토가 어디에 생겼냐면 여기다 생겼다고. 제가 그때 얘기했잖아요. 그 또래 포주 짓 할 때 고등학생 새끼들이 인천 쪽에서, 그래서 제가 그때 민주당에서도 이부망천 있었잖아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망친 그 국민의힘이 왕전 폭삭 망한 그게 이부망천, 이혼하면 부천, 망하면 인천, 그랬다가 지방선거 완전히 망했잖아. <laughs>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때 이부망천 기억나시죠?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거기에 그 무수돌구 있어 하면 지역에 대해서, 근데 거기, 거기 그 슬레마돼 있는 그 연립주택들 거기를 애새끼들이 빌려가지고 성매매를 그 또래 포주짓을 하고 이러, 이랬었던 거. 와, 그런 거 이제 제가 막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넷플릭스의 인간 수업에 나오는 얘기가 완전히 허구가 아니라 진짜 애들이 또래 포주짓을 한다. 랜덤 채팅을 해서 이용을 하고 뭐를 하고 거기서 걔네들이 마약짓을 하고 뭐를 하고 엔번방부터 시작해서 제가 설명하면서 그 모든 게 이재명과도 관련, 이재명과 관련돼 있다고 이렇게 다이렉트로 얘기할 수는 없지만 뭐 김성태나 뭐 배성윤 같은 깡패 출신들이 이렇게 급성장하는 데에선 상품권, 바다 이야기, 그 다음에 불법 도박, 불법 카지노, 해외 불법 카지노 이런 거 연결이 있고, 드라마로 얘기를 하면 카, 디즈니 자들 안 보셔서 그러나 최민식 씨가 나온 카지노 이런 거 다운받아서도 못 보나요? 그거 돈 주고 다운받는 거 없나? 그냥 디즈니 플러스 올린가? 아무튼 그거 친구 거 빌려서라도 봐. 거기 보면 다 나오잖아요. 그 맨 마지막에 최민식 스폰할 수 없고, 그 최민식 밑에 있었던 인간이 그 불법 해가지고 거기서 걔 누구예요? 이재훈이가 까메오로 나오면서 그 컴퓨터 프로그래머 한 새끼가 아유 이거 뭐 이렇게 호텔에서 해요? 온라인에서 돈이 얼마가 되는데 그러면서 금, 금 번쩍번쩍 수액 넘치게 나오면서 막 하는 그런 장면 나오잖아요. 그런 게 여러분 다 허구겠냐고. 그리고 그게 정치랑 상관이 없게 돌아가겠냐고. 하... 그니까 그, 이, 그 모든 걸 어찌하냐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방책까지 얘기했잖아요. 우리나라 불, 불법 토토가 성행하는 건 합법 토토가 기대값이 너무 낮기 때문이라고. 불법 토토는 만 원 걸면 구천구백, 구천팔백 원과 구천구백 원의 기, 기대값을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합법 토토는 세금 떼고 기금 떼고 뭘, 뭘 해서 기대값이 육천삼백 원이라고. 그러니까 불법으로 다 몰리니까 해결책은 불법 토, 불법 토토를 양성화해서 합법 토토, 합법 토토를 불법 토토랑 경쟁할 수 있는 기대치를, 기대값을 훅 올려서 박리다매형으로 가라고요. 어떻게 토토, 토토 마진율이 삼십칠 퍼센트를 먹으려고 드니까 일 퍼센트, 이 퍼센트짜리 불법 토토한테 밀리고 있는 거니까 제발 씹선배짓 하지 말고 유럽을 참고해서 토토 사업을 합, 활, 활성화하고 그리고 마진율 그 불법 토토랑 시장 경쟁을 할 수 있도록 그 기대값을 구십, 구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리고 거기서 세금 걷고 그리고 불법 하는 거 잡히면 애새끼들 몇 가리를 잡고 그 불법 도, 그 새끼들이 하는 거에서 상품권 시장, 시계 중고 시장, 명품 중고 시장 이런 데서 돈 세탁하고 뒷금 시장 이런 데 깡패들이 그거 씨발 뭐 위치도 많아? 명동 사채 시장하고 종로 뒷금 시장하고 뭐 몇 군데 되지도 않는 거를 왜 정치인들이 지들도 정치자금 뒷돈 만들고 뭐 씨발 해가지고 지자체 하나 잡아먹은 다음에 업체 같은 걸 친구들 한 다음에 지금 선거 자금 같은 거 뭐 옛날에는 후원 받았는데 정치인들한테 그 뭐 대기업들한테 후원을 못 받아. 그러니까 지자체에서 돈 만들라고 업체 끼고 뭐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상품권으로 세탁하고 뭘 해가지고 총선 자금 그, 그 지랄로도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 정치. 그러고 그걸 다 내숭 떨고 있는 대한민국. 내가 그랬잖아요. 이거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거 토토 부분에 있어서는 기대값을 높여주고 그리고 정치자금 뭐 오세훈법 일명 오세훈법 개 씹소리 하지 말고 정치자금을 이걸 로비와 정치자금을 투명하게 관리하고 기업으로부터 받고 이렇게 하는 거 투명하게 이익단체로부터 조성되고 이런 것들을 근데 미국 수준까지는 아니더라고 해도 어느 정도 현실성 있게 해야지 왜 십선비로 버-, 토토를 십선비 만들고 정치자금법을 십선비 만들어서 사태를 이런 식으로 키우고 코스닥 시장을 망가뜨리고 상품권 시장을 왜곡시키고 거기서 중국 새끼들까지 와서 지랄하게 만들고 이러냐고.